17.5% 최고 시청률로 끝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감동적인 엔딩의 여운이 아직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해외 시청자들은 우영우의 마지막 엔딩을 어떻게 보았을까요? 일본은 자기 반성의 반응이 많았고 다른 해외 시청자들은 엔딩 연출에 대한 칭찬이 많았습니다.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계인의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영우 초반엔 진짜 좋았는데 작가님이 러브라인에 집중하면서 사건들은 덜 재밌어졌어. 그리고 14화의 뻔한 헤어짐을 16화에서 이어줬어.
우영우를 연기하는 여배우 연기 너무 잘해. 스토리도 보기가 쉬워. 한국 드라마의 레벨이 높다고 생각해. 옛날에 일본 드라마는 재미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역전되어 버렸어. 우영우를 보고 일본 드라마를 보면 큰 차이에 놀라게 돼. 일본도 노력해 주었으면 해.
이 드라마 재밌었어. 굉장히 무겁지는 않은데 대사에 놀라는 일이 자주 있었어. 개인적으로는 최수연에게 별명을 붙일 때 봄날의 햇살이라고 말한 게 굉장히 좋았어. 일본도 열심히 하자.
강태오 좋은 역할을 맡았네. 화려한 배우는 없지만 전원을 좋아하게 되었어. 에피소드 하나하나 기뻤어. 각본이 훌륭합니다. 우영우 너무 귀여워. 시즌2 당연히 나오겠네.
일본이 자기 반성을 하고 있는 반면 해외 시청자들은 16화의 마지막 씬과 동생의 루틴 씬을 인상 깊게 본 듯합니다. 특히 동생과 우영우의 비슷한 점이 보이는 씬들도 해외 시청자들 사이에서 화제였습니다. 우영우의 지하철 씬 연출 역시 해외 시청자들 사이에서 화제입니다.
1화와 16화의 이 씬을 비교해봐봐. 16화의 우영우는 자기 자신과 주위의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고 더 차분하고 성취감에 가득 차 보여. 영우가 자랑스러워.
나는 엔딩에 완전 만족해. 결국 이 드라마의 핵심은 우영우의 성장에 관한 것이니까 그것에 맞게 엔딩이 나왔어. 우영우, 아름다운 드라마야. 고마워. 2024년에 보자.
만약에 옛날 한국 드라마였으면 우영우 여기서 차에 치였음.
2022년 최고의 한국 드라마임. 2024년에 시즌2 기다린다. 제작진이 태수미와의 관계 등을 애매하게 해결하지 않고 시리즈를 진행할까 걱정했는데 그러지 않았네. 강태오를 기다리는 일만 남았네.
해외 시청자들의 우영우 마지막화 반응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우영우의 엔딩 어떻게 보셨나요?